자, 임파서블 존나 쉬워요. 제가 해봤는데 진짜 쉽더라고요, 이거. 자, 임파서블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진짜. 일단 초반에 얘네들이 병사를 뽑거든요. 자, 이렇게 유닛 6마리 정도 뽑습니다. 그럼 이 유닛들을 필살기로 잡아줍니다, 일단. 자, 이렇게 내려 찍으면, 자, 돈이 275원이 생기죠. 그러면 여기에서 에그를 한 개 설치해줍니다. 그 다음에 기다립니다. 이 에그가 얘 한 마리를 잡을 수 있거든요. 체력 조금만 까면은. 자, 그럼 얘가 이제 죽을 거예요. 갑니다. 자, 이 정도에 또 병사를 뽑는데요, 다시. 자, 다시 또 잡습니다, 얘가. 이 새끼 잡고요. 자, 그럼 전 병사를 뽑습니다, 이제. 병사 뽑을 때 화살도 한 마리 꼭 뽑아줘야 돼요. 자, 그럼 10캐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빠. 자, 이제 한 번 더 필살기 써줍니다. 아, 저기 있는 4마리가 아마 죽게 될 거예요. 3마리네요. 아, 뭐 상관없습니다, 일단. 초반은 뭐 별로 안 중요해요. 이 새끼 따가우니까 좀 소환해주고요. 뭐. 잡고. 잡습니다. 자, 얘도 잡아주고요, 바로. 이렇게 처리해주면 돈이 200원 생깁니다, 200원. 자, 그래도 때려줍니다. 몹 소환하지 말고, 최대한. <coughs> 아, 기침. 자. 나, 따세. 300원 모았습니다, 이제. 자, 다음 적. 얘도 죽어요. 나, 따세. 시시합니다. 나갑니다. 얘 또다시 몸을 미친듯이 뽑아주고요. 자, 이제 상대팀에서 공룡을 뽑았네요.
예, 공룡까지는 진짜 쉬워요, 이제. 아, 공룡 이후로도 쉬워요, 진짜. 개나 소나 깰 수 있었어요, 이 게임. 페르소나, wow, wow, beautiful, 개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700원 모았습니다. 얘네가 아마 못 버텨요. 병사를 뽑아줍니다. 미친듯이 계속 뽑아요, 그냥. 필살기 찰 때까지 계속 뽑아요. 그럼 이제 얘가 성을 강화했을 거예요. 자, 잡고요. 자, 미친듯이 그냥 뽑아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존나 쉽습니다. 자, 잡고요. 여기가 진짜 hard carry zone입니다. 여기에서 모든 걸 다 막을 수 있어요. 갑니다. 일단 필살기 한번 써주고요. 와사! 빠세. 나샷. 자, 전 계속 원시시대로 플레이하면 됩니다. 이제 절대 강화시키면 안 돼요. 다음 4단계 넘어갈 때까지 강화시키면 안 됩니다. 원시시대로만 꼭 해야 돼요. 아니면 답이 없어요, 진짜. 특히 이 유닛을 진짜 많이 뽑아야 돼요, 앞으로. 자, 유닛 뽑습니다. 아, 그냥 이거 미친듯이 그냥 클릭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선. 됐죠? 자, 이제 충분히 뽑았습니다. 자, 필살기 한번 써주고요. 나샤. 시시합니다. 바로 잡아주고요. 여기까지 존나 쉬워요, 진짜. 아, 이제 슬슬 말을 뽑을 때가 됐어요, 쟤는. 슬슬 이 새끼 말을 뽑을 거예요.
자, 갑시다. 상대는 족밥이야. 아세, 나샤. 다 잡아줍니다, 이렇게. 설명은 필요 없습니다, 이 게임. 그냥 잡으면 돼요. 아, 말 뽑았어요, 드디어. 아, 말을 뽑았네요. 자, 이제 좀만 기다려줍니다. 말을 더 뽑을 거예요, 아마. 이제 말 많이 뽑을 때까지 좀 기다려줍니다. 두 마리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갑니다. 잠시 전화 와가지고. 여보세요? 내려가라고? 밀면 먹자고? 몇 분에? 아, 나 지금 옷 좀 갈아입고 내려갈게, 그럼. 동네 집 어딘데? 가야민면 그 연구원 있는 거 말하는 거 맞지? 알았다, 갈게. 내 거기 좀 갈게. 어. 아, 공략하고 있는데, 씨. 자, 다시 한번 계속 공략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필살기 딱 써줍니다. 빠. 시시하죠? 말도 돼. 계속해서 그냥 버텨줍니다, 이렇게. 이 유닛이 진짜 개사기예요, 얘네가. 얘네 존나 약보죠. 진짜 작은 아마예요, 작은 아마. 존나 세요. 자, 이제 돈이 어느 정도 모였으니까 실링거드 샷으로 바꾸겠습니다. 얘네가 더 사기입니다, 잘 보면. 자, 이제 슬슬 필살기가 다시 가득 차가네요.
필살기 가득 찼으니까 한번 쓰겠습니다. 갑시다. 보아세요! 나샤. 3,000원 모았어요. 강화. 타워 강화. 자, 이제부터입니다. 최종병기. 이름 뭐냐 저거. 딱총의 위력을 보여주지. 딱총. 정말 최종병기입니다. 이거 진짜. 농담 아니고 최종병기예요. 자, 가자. 최종병기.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버텨줍니다. 와, 렉 걸립니다. 죽었어. 자, 렉 풀어주려면 상대를 죽여야겠죠. 갑니다. 와우, 나샤. 이겼어요. 아유, 너무, 너무 안 밀리는데? 빨리 와야 되는데? 아니면 대포 맞는데? 아, 그지 같네. 대포 받고 있어. 으아. 아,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씨발. 아, 예, 아, 너무 아파, 얘네. 야. 네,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냥 잡아줍니다. 이렇게. 자, 다시 몸 미친듯이 소환해주고요. 정말 이 게임은 어떻게 보면 진짜 쉬운 게임이에요. 어렵게 하면 져요, 그냥. 막 이렇게 진화시키면 무조건 지는 것 같고, 원시시대로 그냥 끝까지 가야지 깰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상대가 다음 단계로 진화하면은 바로 저도 강화하면 됩니다. 이 식으로 유닛을 계속 뽑아주면은 이기게 됩니다. 갑니다. 좋아.
개 핵사기예요, 얘도. 근데 진짜. 갑니다. 이게 진짜 원시시대가 유닛 뽑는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밸런스 패치가 좀 이루어져야 될 것 같기도 한데, 뭐 여튼 그래서 공략하기도 쉽죠. 네. 잡습니다. 저 새끼 존나 사기몹이에요. 진짜 다 쓸어요, 제가. 학살입니다, 학살. 아! 상큼하다, 소리. 잡습니다, 계속. 아직 진화 안 했어요, 상대도. 이제 슬슬 진화할 때 됐는데, 쟤네도. 에, 렉 걸린다. 렉이 걸리면 필살기를 써주면 풀립니다. 왜냐하면 상대가 죽거든요. 네. 오! 불꽃놀이! 불꽃놀이! 빠! 안 죽었어, 근데. 제 체력이 너무 많아. 자. 계속해서 잡아줍니다, 그냥. 얘 총알 장전하는 거 봐요. <laughs> 따다다당! 따다당. 존나 무서워. 자. 아, 이제 진화했어요, 이제. 이제 밀립니다. 여기서 진화를 하게 되면 쟤네한테. 일단 다 잡아줍니다, 쟤네까지. 자, 계속 잡아줍니다, 이렇게. 오, 개빠르다, 쟤네, 진짜. 너무 빨라. 이 총 나오면 이제 진화해야 돼요, 무조건. 총 나오기 전까진 버틸 수 있어요. 자, 필살기 써주고요. 윙. 꽝! 안 죽어. 체력이 너무 많아, 쟤네. 에, 깨, 오케이. 죽어라! 죽어라!
총 나오면 바로 진화해야 돼요. 아, 총 안 나왔죠? 제가 싸우고 있다고 생각해주시고. 렉이 걸리니까 쟤네 보고 있으면. 자, 그냥 미친듯이 총 나왔어요. 총 나왔어요. 이제 진화시켜줍니다, 이제. 자, 레볼루션! 진화. 좋아요. 타워 올리고요. 터렛 설치해줍니다. 예, 돈 모이면 바로 또 터렛 한 개 더 설치해줍니다. 자, 모였죠? 터렛 설치. 자, 이제 누구보다 쉽게 깰 수 있습니다. 이제 다 깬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되면. 자, 그냥 여유롭게 이제 기다려주면 됩니다. 상대가 이제 윙 떨궈주죠. 자, 팔아주고요. 터렛 한 개 더 설치해줍니다. 아, 이제 가까이도 못 와요, 얘네. 이렇게 3개 설치해주면 여기에서 다 죽어요. 여기서 벽돌 딱 돌 넘어오는 순간부터 이제 죽어요, 얘. 빡 죽고. 그럼 전 돈이 모이겠죠, 그럼. 경험치도 모여요. 20만 점 넘으면은 이제 그냥 이긴 겁니다. 경험치 20만 점. 탱크 와도 터렛 3개로 충분히 이길 수 있으니까 살 필요 없어요. 빵. 이렇게 계속 돈 모아줍니다. 10만원 될 때까지. 자, 하드 캐리 다 부숴줍니다. 자, 경험치 20만 점 넘었죠. 자, 강화합니다. 그럼. 자, 그럼 이런 식으로 기지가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럼 이건 어쨌든 간에 터렛 3개로 다 부숴주고요. 빵. 10만원 모아주면 됩니다. 10만원. 얘는 아직 강화도 안 했죠. 자, 이게 팔면 10,000원짜리였나? 7,000원이네. 자, 죽입니다. 얘도 죽고요. 다음 얘도 죽겠죠. 진화했네요. 아니, 근데 진화해도 어차피 터렛 3개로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자, 빵. 필살기 써주고. 빵. 빵. 자, 이제 마지막 얘 이거 설치해주면 다 이깁니다. 자, 이제 이긴 거예요. 그냥 이긴 겁니다. 자, 할 일도 없으니까 유닛 한 마리 뽑아주고요. 탱크 한 마리 뽑아줍니다. 이게 존나 길어요, 사정거리가 진짜. 개사기예요. 삥, 삥. 싸우지도 못해, 얘는. 아야. 뭐, 대포도 있네? 개빡세다. 아, 기지도 때려요, 얘가. 제 레이저가. 빵. 나 죽겠다. 빵. 괜찮아요. 여유롭게 그냥 죽이면 돼요. 자, 이제 가지고 있는 터렛 다 팔아줍니다. 아, 아직 아니. 7,000원, 72, 14, 73, 21. 다 팔아줍니다. 터렛. 이 터렛 필요 없어요, 이제. 터렛 다 팔고 파란 거 두 개로 해줍니다. 자, 이제 빛의 속도로 죽일 수 있어요. 필살기 한번 써주고. <clears throat> 그냥 기다려줍니다. 여기 돈 모일 때까지. 존나 지겨워요, 이렇게 하면. 자, 이제 3개 달면 됩니다. 10만 모였으니까.
이게 이 시대로 넘어오면은 유닛을 뽑을 필요가 없어요, 진짜. 그냥 기다려주면 됩니다. 레이저가 알아서 기지도 때리고 하거든요. 그래서 무너지죠. 자, 이제 4개 설치해줍니다. 자, 4개. 자, 탱크도 이제 순삭당합니다. 탱크가 세 번째 몹인데 바로 죽어요. 빵. 빵. 이제 기지 때리고 3100. 자, 또 몹 한 마리 소환하겠죠, 그럼. 탱크 뽑을 것 같네요. 아니네. 일반 몹이네. 바로 녹을 텐데, 쟤는. 빵. 2000. 얘도 녹고, 그럼. 자, 이제 1700 남았네요. 한 번만 더 때리면 이제 끝납니다. 탱크 뽑고요. 할 일 없으니까. 자, 저도 탱크 소환했어요. 네, 탱크 가기 전에 끝날 것 같네요. 탱크 무너지고. 아싸! 이렇게 깨주는 겁니다. 네, 임파서블 공략 끝났습니다. 우! 아, 임파서블 공략. 처음에 참 어렵게 했었는데 이것도 존나 시시하네, 하다 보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이 공략은 방송국에 올려둘게요. 여보세요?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옷 다 갈아입었어, 지금. 갈게. 어? 알았어.